자, 이십사 번입니다. 그림 가는 마찰이 없는 수평면 위에 각각 이브이와 V의 일정한 속력으로 다가오는 질량이 M인 공이래요. 음, 얘네들은 이엠브이를 가지고 오고 있었고 마이너스 이엠브이. 얘네들은 마이너스 엠브이의 운동량을 가지고 있었구나. 나는 가에서 공이 발로부터 받은 힘의 크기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건데 각각의 면적은 사엠브이로 똑같대요. 그럼 얘네들은 힘을 공으로부터 오른쪽으로 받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엠브이였던 아이가 오른쪽 플러스 방향으로 사엠브이를 받았으니 얘네들은 나중 속력, 나중 운동량이 이엠브이가 되었겠죠. 그러면 속력은 이브이였겠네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엠브이였던 아이가 얼마를 받았으니 사엠브이라고 하는 운동량, 어, 충격량을 오른쪽으로 받았으니 얘네들은 삼엠브이가 됐을 거예요. 삼브이라고 하는 속력이었겠네요. 자, 그런데 얘네들의 시간을 보면은 A가 시간이 훨씬 짧죠. 그러니까 평균 힘은 아마 평균 힘의 크기는 시간이 일 대 이니까 평균 힘은 이 대 일로 받았겠구나 라고 하는 것까지 보고 보기 가보겠습니다. 발로 차는 동안 충격량의 크기는 서로 같아야 된다고 그랬죠. 왜? 면적이 사엠브이를 어떻다라고 그랬으니까 같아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치? 그 다음에 발로 차는 동안 평균 힘의 크기는 A에서가 B의 두 배이다. 맞죠? 그 다음에 공이 발을 떠나는 순간 공의 속력은 A는 이브이라고 했고 B는 삼브이라고 했으니까 A에서가 두 배이다. 틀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게 어렵진 않죠. 자, 이십오 번. 그림 가는 질량이 이 킬로그램인 수레가 물체를 향해서 운동을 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수레가 물체하고 충돌하는 동안이야. 그런데 막 속력이 이상하게 하는데 어떡하지? 할 필요 없죠. 우리한테 물어본 건 영 점 일 초랑 영 점 삼 초입니다. 영 점 일 초 때의 속력은 사였어요. 그러면 운동량은 팔이었겠네요. 영 점 삼 초일 때의 속력은 이였었어요. 그러면 운동량은 사였겠네요. 그러면 운동량의 변화량이 사입니다. 운동량의 변화량이 사인데 힘 곱하기 시간 영 점 이 초 동안에 일어난 일이니까 얘네들은 몇 뉴턴을 받으면 되겠어요? 이십 뉴턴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페이지에 이십육 번은, 이십육 번하고 이십팔 번은 제가 답만 표시하고 넘어갈게요. 둘 다 오 번이라고 하는 답이 나오게 될 거고요. 자, 이십칠 번과 이십구 번. 그림과 같이 질량이 이 킬로그램인 A가 삼 미터 퍼 세크의 속력으로 등속도 운동을 하다가 운동량이 육이었고 B의 경우에는 영이었습니다.
영 점 이 초 동안 충돌을 하고 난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얼마로 갔냐면 일 미터 per sec래요. 마이너스 이가 되었네요. 그러면 얘는 얼마가 되어야 하겠어요? 합해서 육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쵸? 팔의 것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아, 근데 아, 여기서는 B가 정지해 있었다는 얘기가 없네요. 그쵸? 그러니까 그냥 어쨌든 A의 변화만 볼 거예요. 그랬더니 A의 변화량이 얼마만큼 변했냐면 팔만큼 변했어요. 운동량의 변화량이 팔인데 그것이 몇 초 동안이라고 그랬어요? 영 점 이 초 동안이니까 영 점 이분의 팔 하셔가지고 얼마 나오면 되겠습니까? 사십 뉴턴 나오면 되겠네요. 이십구 번 그림 가와 같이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질량이 사십 킬로그램인 아이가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인 물체 에이비와 함께 이 미터 per sec로 달리고 있었대요. 그러니까 총 육십 킬로그램이 이 미터 per sec니까 백이십의 운동량을 가지고 있었겠다. 맞나요? 아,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구나. 그러면은 칠십 킬로그램이니까 백사십의 운동량, 백사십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라고 하는 운동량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자, 나는 가에서 학생이 A하고 B를 동시에 영 점 오 초 동안 밀었더니 학생은 정지했고요. A, B는 등속도 운동인데 나에서 운동량의 크기는 B가 A의 여덟 배야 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어요. 운동량은 여덟 배래요. 그러면 운동량의 크기가 여덟 배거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나와 있고요. 그랬을 때 물체가 미는 동안 학생이 B로부터 받은 평균 힘의 크기는 얼마니? 라고 나왔는데, 자, 봐봐. 운동량의 크기가 네 배가 되려면 이미 질량이 두 배거든요. 그러니까 속력은 네 배면 될 거예요. 얘는 사 브이일 거고 얘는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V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합하셔서 마이너스 십 브이와 그 다음에 팔십 브이를 합해서 얼마 나오면 돼요? 백사십 나오면 돼요. 운동량은 보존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칠십 브이가 백사십이니까 V는 이 미터 per sec가 될 거고요. 그러면 물체를 미는 동안 학생이 B로부터 받은 평균 힘의 크기는 얼마니? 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운동량의 변화량 차, 체크하시면 되잖아요. B는 운동량이 얼마였냐면 이십 킬로그램이 이 미터 per sec였었으니까 사십이었었어요. 사십이었었던 아이가 여기에서 V가 이가 되는 거니까 팔, 백육십이 된 거잖아요. 얼마가 변했어요? 그죠? 백이십이라고 하는 운동량의 변화량을 몇 초 동안에? 영 점 오 초 동안에. 그러면 이백사십 뉴턴을 받았겠구나. 이렇게 해서 우리가 뭐 얘네들은 어려울 거는 아니기는 합니다만 운동량의 크기가 B가 A의 여덟 배야에 맞춰서 속력만 설정을 해주시게 되면 어, 충분히 풀 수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셔서요.
자, 삼십 번 보실게요. 삼십 번. 자, 삼십 번 보시게 되면 그림 가와 같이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브이 제로의 속력으로 등속도 운동을 하던 물체 A가 벽과 충돌을 한 후, 어, 충돌 전과 반대 방향으로 각각 브이 제로, 그 다음에 이분의 일 브이 제로래요. 자, 그럼 일단 얘네도 한번 계산 먼저 할까요? A는 이엠브이 제로였던 I가 얼마가 됐냐면 마이너스 이엠브이 제로가 됐네요. 그지? 그러면 얘가 받은 충격량은 마이너스 사엠브이 제로겠구나. B는 오른쪽으로 엠브이 제로였던 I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엠브이 제로가 되었으니 받은 충격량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엠브이 제로가 되겠구나. 그런데 A는 사엠브이 제로의 변화량을 갖고 있는데 크기라고 봤을 때 시간은 티 제로 초 동안이네요. 그럼 힘의 크기는 요만큼이 될 것 같아요. A가 받은 힘의 크기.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엠브이 제로라고 하는 운동량의 변화량이 삼 티 제로 동안 일어났네요. 이거를 삼 티 제로로 나누면 이것은 B가 받은 힘의 크기가 나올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 따져보시면 사 대 얼마가 될 수 있냐 하면 이분의 일이니까 팔 대 일의 힘의 크기를 가지고 있구나라고 하는 거. 자, 일단 적어놓고 한번 얘네들 찾아보시게 되면, 자, A가 충돌하는 동안 받은 충격량의 크기는 사엠브이 제로 맞고요. 나에서 B의 곡선과 시간축이 만드는 면적은 충격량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분의 삼 엠브이 제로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힘의 크기는 그쵸, 팔 대 일인 거 맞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겠고요. 자, 그 다음에 삼십삼, 아, 삼십일 번 보실게요. 삼십일 번을 보시게 되면, 자, 그림 가의 일에서 삼과 같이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운동량의 크기가 다 P로 같은 A하고 B가 서로를 향해서 등속도 운동을 하다가 등속도 운동을 하다가 충돌을 한 후 각각 등속도 운동을 할 거고요. 그렇죠? 충돌을 하고 난 다음에 당연히 등속도 운동을 하겠죠. 그리고 B는 벽과 충돌한 후 운동량의 크기가 삼분의 일 피인 등속도 운동을 한다. 그림 나는 가에서 B가 받은 힘의 크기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거고요. 충돌한 시간은 T와 이티, 그 다음에 면적은 이에스와 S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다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 이제 얘네들을 갖다가 한번 구해보게 될 것인데, 자, 바로 뭘 할 거냐 하면 일단 얘네들의 속력 같은 경우를 우리가 일단 잠깐만 체크를 해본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얘네들의 속력을 둘 다 얘를 V라고 놔볼게요. 그래서 엠브이를 P라고 맞춘 거예요. 그러면 얘는 속력이 이분의 일 브이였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브이였을 겁니다.
자, 그랬었는데 얘가 P라고 하는 운동량을 가지고 있었어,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P는 엠브이야라고 일단 맞춰 놓은 거고요. 그랬는데 이 아이가 일단 마이너스 이엠브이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쵸? 마이너스 P라고 하는 운동량을 가지고 있다가 A하고 충돌을 하면서 받은 이 충격량은 오른쪽 방향이었을 거란 얘기야. 그죠? 오른쪽으로 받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플러스 이에스가 됐을 거예요. 운동량이. 이해되시겠죠? 그랬다가 다시 벽하고 부딪히면 벽은 B를 왼쪽으로 밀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S의 충격량을 받았을 것이다. 그랬는데 이것을 다 하고 나니 그 운동, 아, 그 운동량이 왼쪽으로 마이너스 삼분의 일 P란 얘기예요. 그럼 이거를 풀어보시면 S라고 하는 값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삼분의 이 P가 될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걸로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얘는 P였다가 여기에서는 플러스 이에스까지만이잖아요. S가 삼분의 이 P예요. 그럼 플러스 삼분의 사 P가 됐겠죠? 그럼 얘는 삼분의 일 P였겠네요. 그럼 얘네들은 합해가지고 영이어야 되잖아요, 운동량이. 그럼 얘도 얼마였겠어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피. 아, 그러면 속력은 둘 다 삼분의 일 V라고 하는 속력들을 가지고 있었겠구나. 그리고 B는 충돌하고 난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삼분의 일 P니까 얘네들은 뭐 속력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V겠구나. 속도는 이렇게 잡아놓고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B가 받은 평균 힘의 크기는 A와 충돌하는 동안과 벽과 충돌하는 동안이 다르죠. 얘가 받은 충격량이 일단 더 큰데 시간도 어때요? 더 짧아요. 그러면은 어, A하고 충돌할 때가 훨씬 더 컸겠죠. 이에서 B의 운동량은 그쵸, 삼분의 일 P이다. 맞는 얘기가 되겠고요. 삼에서 속력은 A하고 B하고 서로 어떻게 써요? 같죠? 그치? 어, 속력은? 아, 그러네요. 죄송해요. 제가 계산을 잘못했죠. 아까 좀 이상하게 생각하고 계셨어야 되는데 얘가 삼분의 일 P가 되려면, 그죠? 삼분의 일 P라고 하는 값이 되려면 얘는 삼분의 일 V가 아니라 육분의 일 V. 얘도 그러니까 육분의 일 V가 되어야 해요. 자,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그치? 어, 얘가 육분의 일 V니까 A가 B의 두 배이다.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더라. 제가 중간에 계산 실수한 거 용서하시고 <laughs> 네, 헷갈리게 했다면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자, 삼십이 번을 보실 건데요. 삼십이 번 보시면 그림 가와 같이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등속도 운동을 하던 수레가 벽과 충돌을 한 후 반대 방향으로 등속도 운동을 한대요. 그리고 수레와 벽이 충돌하는 영 점 사 초 동안의 변화량은 십이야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 물체의 질량을 M이라고 놓으면 얘는 처음에는 삼 엠이었겠죠? 운동량이. 그랬다가 얼마가 됐어요? 마이너스 이 엠이 됐어요. 그럼 운동량의 변화량은 마이너스 오 엠입니다. 그 값이 크기가 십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M은 이 킬로그램이 되어야 하는 거겠죠. M은 이 킬로그램. 오 엠의 변화량을 십으로 잡은 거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예, 그렇게 해서 보고, 근데 십이라고 하는 운동량의 변화량이 영 점 사 초 동안 이루어진 거니까 평균 힘의 크기를 구하면 영 점 사분의 십이라고 하는 값, 이십오 뉴턴이라고 하는 값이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얘네들 보시면 수레의 운동량의 변화량의 크기는 충격량과 같은 거니까 십인 거 맞을 거고 질량 이 킬로그램인 거 구했습니다. 평균 힘의 크기는 이십오 뉴턴이라고 했으니까 틀렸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다 가시면 되겠고요. 자, 오른쪽에 그림 가와 같이 질량이 같은, 자, 질량이 같대요. 그러면 저는 그 질량을 M이라고 놓겠습니다. 둘 다. 빗면의 높이가 각각 사 에이치와 H인 지점에 가만히 놓았더니 벽과 충돌한 후 반대 방향으로 운동하여 높이 H인 곳에서 뭐 했대요? 정지하였다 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그랬을 때 벽으로부터 받은 힘의 크기라고 나왔는데, 자, 어, 우리가 여기에서는 뭐를 한번 생각을 하셔야 되느냐 하면 어, 역학적 에너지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A의 경우에 A하고 B하고를 봤을 때 속력의 비가 아마 A가 처음에 이렇게 갈 때의 속력과 B가 이렇게 올 때의 속력은 에너지가 네 배 차이잖아요. 위치 에너지가 몇 배 차이예요? 네 배 차이예요. 사 대 일이에요. 그러면 운동 에너지도 사 대 일이 나와야 돼. 질량이 같은데 운동 에너지가 사 대 일을 내면, 그쵸? 속력의 비는 이 대 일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죠? 얘도 이렇게 V로 갔을 거예요. 그랬다가 얘가 다시 올라간 게 H만큼 올라갔다는 얘기는 얘는 튀어나올 때 V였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얘도 똑같이 H까지 올라갔으니까 똑같이 왼쪽으로 V로 나왔다는 얘기가 되겠죠. 되셨을까요? 자, 그러면 A는 오른쪽으로 이엠브이였다가 왼쪽으로 엠브이니까 변화량은 삼 엠브이의 변화량을 가지고 있을 거고요. B는 오른쪽으로 엠브이였다가 왼쪽으로 엠브이가 됐으니까 변화량은 이 엠브이가 될 겁니다.
그러면 얘네들의 면적의 비는 삼 대 이가 나와야 되겠지. 그쵸? 면적은 충격량을 의미를 하게 되는 걸 테니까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이고요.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A의 운동량은 충돌 직전에는 이브이가 M이었으니까 이엠브이였다가 나올 때는 엠브이가 됐으니까 두 배이다. 맞죠? 나에서 곡선과 시간축이 만드는 건 A가 B에, A는 B의 이분의 삼 배 맞죠? 삼 대 이니까. 그 다음에 평균 힘의 크기를 구해줘. 자, 힘의 크기는 뭐 삼이라고 하는 변화량을 시간 얼마 동안 받았어요? 이 동안 받았고요. 얘는 이라고 하는 변화량을 시간 몇 초 동안 받았냐면 삼 초 동안 받았으니까 구 대 사의 힘의 크기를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A는 B의 두 배가 아니라 사분의 구 배 이렇게 나타낼 수 있으시면 되겠더라. 그래서 여기에서는 사실 어렵다라기보다는 얘네들의 위치 에너지를 가지고 속력을 적절하게 배분을 해주시는 것이 음, 관건이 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볼게요. 다음은 수레를 이용한 충격량에 대한 실험이다. 그림과 같이 속도 측정 장치 이렇게 했고요. 질량이 영 점 오 킬로그램인 수레 A가 있고요. 일정한 속도로 운동을 해서 힘 센서에 충돌을 하게 될 거래요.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해서 벗고 A를 질량이 일 킬로그램인 B로 바꾸어서도 이렇게 해보겠다라고 되어 있다. 자, 그러면 충돌 직전 속력이 영 점 사고 전량이 영 점 오가 되면 얘네들은 영 점 이의 운동량을 가지고 있었을 거고요. 오른쪽으로. 충돌 직후에는 그쵸, 왼쪽으로 영 점 일의 운동량입니다. 그러니까 운동량의 변화량은 크기로만 따지면 영 점 삼만큼의 변화량이 있었을 거고요. 시간이 영 점 영이 초다 라고 하게 되면은 그치, 백분의 이 초, 그쵸? 그러면은 충돌 시간이 영 점 영이래요. 그러면 얘네들이 받은 힘의 크기는 영 점 영이분의 얼마가 돼요? 영 점 삼이 될 거고요. 그러면 아마 십오 뉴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B를 볼까요? 영 점 사로 갔어요. 자, 그럼 오른쪽으로 운동량 일 점 영이었다가 왼쪽으로 영 점 일이 돼서 나오겠네요. 그러면 운동량의 변화량은 얼마가 변했냐 하면은 어, 아, 영 점 사였다 영 점 일이면 저 왜 이러죠? 얘네들은 <laughs> 플러스 영 점 사구 마이너스 영 점 일입니다. 그럼 변화량은 영 점 오가 될 거고요. 영 점 오를 시간인 영 점 영오로 나눠주신다 라고 하게 되면은 얘네들은 십 뉴턴이라고 하는 힘을 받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충돌 직전 운동량의 크기는 A가 B보다 작다. 맞죠?
충돌하는 동안 충격량의 크기는 A가 B보다 크다? 아니죠. 작았어요. 그 다음에 충돌하는 동안 평균 힘의 크기는 A가 B보다 어땠어요? 컸어요. 그래서 답은 기역 일 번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